지금 그냥 서른이다. 근데 내가 아무것도 없다. 그럼 무엇을 해야 할까? 라는 생각을 할 때는 그래도 한 세 가지 정도를 좀 고민해봐야 한다고 생각해요.
세 가지?
아, 너무 많은가?
아, 좋아요, 좋아요. 세 가지.
<laughs> 첫 번째는 일단
한 조사에서 보면은 서른이 가장 좀 불안한 시기라고 하더라고요. 왜냐면 이십 대는 이제 끝났어요.
그쵸, 그쵸.
그리고 삶에서 삼이라는 숫자를 달았는데 어, 내가 이대로 삼을 맞이해도 되나? 내가 이대로 삼십 대를 시작해도 되나? 이런 생각이 엄청 많아가지고 그래서 불안한 거라고 하더라고요. 쏘피님은 서른에 뭘 하셨어요?
제가 만 서른에 퇴사를 했어요. 저도 그때쯤 되게 많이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저도 되게 빠르게 회사를 가가지고 한 팔 년 약간 넘게 다닌 상태였는데 뭔가 서른이 이립이라고 하잖아요.
음.
뭔가 나 스스로 서야 되는 그런 시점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때 내가 어떤 방향으로 갈까 이런 고민을 했었을 때 그때 퇴사를 했었습니다.
<laughs> 어, 맞아. 저도 스물아홉 살에 퇴사를 했거든요.
오.
그러니까 저는 서른이 되기 전이었지만 어쨌든 비슷한 생각이었던 거예요. 서른인데 내가 여기 있어도 될 것인가.
음.
그러면 서른으로 다시 돌아가더라도 똑같은 선택을 할 것 같으신가요?
저는 똑같은 선택을 할 것 같아요. 똑같은 선택을 할 것 같은데 그래도 만약에 지금 그냥 서른이다.
음. 음.
근데 내가 아무것도 없다. 그럼 무엇을 해야 할까? 라는 생각을 할 때는 결국은 인스타그램이나 뭐 유튜브나 블로그도 괜찮고 내가 알릴 수 있는 어떤 에스엔에스나 매체 수단 하나 정해서 꾸준하게 할 것 같아요.
음.
피알 하는 작업들을.
그러면은 연장선상의 질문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나만 아무것도 못 이뤄냈어. 내가 지금 나이가 서른인데, 내가 지금 나이가 서른다섯인데 나는 남들보다 좀 뒤처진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역시 좀 피알을 고민해보면 될까요?
어, 내가 진짜 아, 나 아무것도 한 거 없어 이런 생각을 가지신 분들한테는 그래도 한 세 가지 정도를 좀 고민해봐야 한다고 생각해요.
음. 세 가지?
아, 너무 많은가?
아, 좋아요, 좋아요. 세 가지.
<laughs> 첫 번째는 일단 방향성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봐야 한다고 생각해요.
아, 음.
이룬 게 없다라고 하는 게 사람마다 다 기준이 다를 수 있잖아요.
그쵸.
내가 유명해지고 싶은 건지, 내가 뭐 돈을 더 많이 벌고 싶은 건지 이런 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를 일단 잘 생각해봐야 되는 것 같고, 두 번째는 방향성을 정했으면 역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생각해요.
역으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까 우리 시각화했을 때 얘기했던 것처럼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가 어느 정도 딱 정해져 있으면 삼 년 후에 어떤 모습이 되고 싶다라고 하는 게 딱 정해져 있으면 어?
어, 맞아요, 맞아요. 음. 음.
그러면 이 모습이 되기 위해서 올해는 내가 무엇을 해야 하지? 이번 달에는 내가 뭘 해야 되지? 이번 달에 이런 모습을 내가 하고 싶으면 이번 주에는 뭘 해야 되지? 달성 가능성이 있는 작은 목표로 쬐-, 쪼개져서 나한테 다가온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게 뭔가 방향성도 없고 뭔가 하고 싶은 게 없이 그냥 아 이러면 사실 시간 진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가잖아요. <laughs> 그래도 뭔가 내가 방향성을 갖고 아 내가 그래도 이번 주에는 이런 걸 해봐야겠다 라고 하는 게 있으면 조금 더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뭐 당장 그거 이번 주 못 하더라도 약간 영점을 조정해 간다는 생각으로 하면 좋을 것 같거든요.
음. 음.
다시 목표 다시 세우고 이러면 되니까.
음.
세 번째로는 <laughs> 결국 끝은 없다는 거죠.
무언가를 이뤘다라고 하는 것의 끝이 과연 무엇인가?
어.
끝이라는 게 있나? 우리는 지금 막 거의 백 세 시대에 평생 살아야 되는데 뭔가 계속적으로 이뤄가는 과정 중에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도 사실 무언가 하고 있는, 내가 하고 싶은 무언가를 위해서 열심히 하는 과정 중에 있는 거고, 이 과정이 좀 끝나면 또 다른 과정이 또 생길 거고, 그 과정을 하나씩 하나씩 깨가는 그 즐거움을 하루하루 이제 느끼면 좀 더 좋지 않을까.
음. 그쵸. 음. 음. 음.
내가 이 모습을 위해서 아, 오늘 이런 것들을 했네 라고 하는 좀 더 성취감 있는 하루를 보낼 수 있지 않을까. 뭔가 자기만의 기준으로 자기가 자기 목표를 설정해야 한다고 생각하기는 해요.
음. 계속 성장하고 있는 성장캐라고 스스로를 항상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또 어떤 저를 되게 좋게 봐주시는 분들은 어, 희애님 뭐 너튜브도 하고 있고 방송도 하고 있잖아요.
네.
뭐 그 정도면 됐지. 그러니까 누군가는 아 그래서 그만하면 되었다라고 생각할지 몰라도 그건 결국은 내가 나한테 줘야 되는 그 목표가 제일 중요한 거니까.
음. 그쵸, 그쵸.
듣고 계십니까? 끝은 없어요, 여러분. <laughs> 끝이 없어.
인생의 끝이 없어.
우리 이제 고작 삼 자 달았고 이 자 달았는데 칠십, 팔십 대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보면 얼마나 이런 내송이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뭐 이러면.
아니, 저도 요즘 들어서 이십 대 초중반을 보면 너무 어린 것 같고 너무 그런 거예요.
맞아.
근데 내가 그때는 난 이미 다 컸다고 생각했고 내가 방향을 지금 바꿀 수 없는 시점이라고 생각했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내 인생은 이제 끝났어 막 이러면서.
어, 이미 대학교도 다 왔고 난 이미 결정됐나 보다라고 생각했는데 진짜 말씀하신 대로 막 칠십, 팔십 대 어른들이 봤을 때 아유, 그때는 인생을 다 바꿀 수 있었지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음. 어, 맞아.
<laughs>
그 막 우리 인터뷰 같은 것들 보면은 되게 좀 나이 지긋하신 분들이 본인의 사십 대, 오십 대 때 내가 늦었다고 시작하지 않은 일들을 굉장히 후회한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인터뷰들이 꽤 많더라고요.
네. 이십, 삼십 대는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내가 열심히 살 때다. 열심히 일을 할 때고 열심히 무언가를 도전해볼 수 있는 시기라고 생각해요.
음.
아직은 그 체력이 되니까.
그쵸.
<laughs> 어, 체력이 요즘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 뭔가 좀 슬프기도 한데.
<laughs>
오늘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쏘피님의 행보도 같이 한번 지켜봐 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